여러분, 혹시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막을 걷다가 물 한 방울이 절실했던 순간, 혹은 더운 여름날 땀을 흘리며 시원한 물 한 컵을 간절히 원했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데 만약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 부모님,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함께 그 갈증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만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기적적으로 구원받았지만 이제 광야 한가운데서 물 한 방울 없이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각자의 인생 여정에서 마주하는 영적 갈증, 실존적 위기, 그리고 그 순간에 하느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만나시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제 함께 탈출기 17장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가 신광야를 떠나 주님의 명령에 따라 여정을 계속하여 르피딤에 진을 쳤다. 그러나 그곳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 그래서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말하였다. 우리에게 마실 물을 주시오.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너희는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어찌하여 주님을 시험하느냐? 그러나 백성은 목이 말라 모세에게 불평하며 말하였다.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왔소? 우리와 우리 자식들과 우리 가축들을 목말라 죽게 하려고 그러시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었다. 이 백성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장에라도 저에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백성보다 앞서 가거라. 이스라엘의 원로 몇 사람을 데리고 가되 나일강을 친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거라. 내가 호렙산 바위 위 네 앞에 서 있겠다. 내가 바위를 치면 그 바위에서 물이 나와 백성이 그것을 마실 수 있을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보는 앞에서 그대로 하였다. 그리고 그는 그곳의 이름을 마사와 므리바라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투었고 또 주님을 시험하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런 다음 아말렉이 와서 르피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웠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뽑아나가서 아말렉과 싸우시오. 내일 나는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언덕 꼭대기에 서 있겠소. 여호수아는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갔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과 후르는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다. 모세가 손을 들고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우세하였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우세하였다. 그러나 모세의 팔이 지쳐오자 그들은 돌을 가져다가 모세 밑에 놓았다. 모세가 그 위에 앉자 아론과 후르가 이쪽 저쪽에서 그의 팔을 받쳐 주었다. 그리하여 해가 질 때까지 그의 손은 한결같이 들려 있었다. 여호수아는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물리쳤다. 그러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이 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주어라. 나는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의 기억을 말끔히 지워버리겠다. 모세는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주님은 나의 깃발이라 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였다. 손을 주님의 어좌로 들어 올리니 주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전쟁을 벌이신다. 여러분, 방금 들으신 말씀 속에는 우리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우선 물이 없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불과 얼마 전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하느님의 강한 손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이 없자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모세를 원망하며 심지어 하느님을 시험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삶의 위기 앞에서 하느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총을 얼마나 쉽게 잊어버립니까? 취직이 안 될 때, 건강에 문제가 생길 때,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을 때 우리는 하느님께 불평하지 않습니까? 주님, 정말 저와 함께 계십니까? 라고 의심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하고 물었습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현존 자체를 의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이 마사, 즉 시험과 므리바, 즉 다툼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하느님을 시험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의심할 때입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왜 이런 시련이 오는가? 라고 물을 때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만이 아니라, 아니 오히려 깊은 어둠과 갈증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느님의 반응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불평하는 백성들을 벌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백성보다 앞서 가라. 내가 나의 강을 친 지팡이를 들고 바위를 쳐라. 그러면 물이 나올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하느님의 놀라운 자비를 봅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의심하고 불평할 때조차도 하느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바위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사도 바오로는 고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 10장에서 이 사건을 언급하며 그 바위가 바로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찔리셨고 그분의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물은 우리의 영적 갈증을 채워주는 생명의 물입니다. 모세가 백성보다 앞서 가라는 명령을 받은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진정한 영적 지도자는 백성들이 편안할 때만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더욱 앞장서야 합니다. 모세는 백성들이 자기에게 돌을 던질까 두려워했지만 하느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 각자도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공동체에서 이런 믿음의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려움 앞에서 도망가지 않고 하느님을 신뢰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은 계속됩니다. 물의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이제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원수로 비겁하게도 뒤처진 약한 자들을 공격했다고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곧 다른 문제가 찾아옵니다. 영적 싸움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승리의 비결을 발견합니다. 여호수아는 전장에서 싸우고 모세는 언덕 위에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모세가 손을 들고 있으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승리는 우리의 능력이나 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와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아무리 용감하게 싸워도 모세의 기도 없이는 승리할 수 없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이 공부하고, 더 치밀하게 계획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노력은 중요합니다. 여호수아도 싸웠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함께 하느님께 의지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모세의 팔이 지쳐올 때 아론과 후르가 양쪽에서 그의 팔을 받쳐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칠 때 우리를 지탱해줄 형제자매들이 필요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 일으켜 세워주고, 우리가 약할 때 힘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아론이나 후르가 되어주고 계십니까? 혹은 여러분이 지칠 때 여러분의 팔을 받쳐줄 믿음의 동료들이 있으십니까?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주님은 나의 깃발이라고 한 것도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 전쟁에서 깃발은 군대의 집결지이자 정체성의 상징이었습니다. 병사들은 깃발을 보고 어디로 가야 할지 알았고, 깃발이 서 있는 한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나의 깃발이라는 고백은 우리의 모든 싸움에서 우리를 이끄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우리 가정의 중심에, 우리 일의 중심에 주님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첫째, 우리는 살아가면서 반드시 갈증과 전쟁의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둘째, 그 순간에 우리가 하느님을 원망하고 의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반응이지만 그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셋째, 하느님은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넷째, 우리의 승리는 우리 힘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끊임없는 기도에서 옵니다. 다섯째, 우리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이 여정을 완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광야는 어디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목마르게 합니까? 경제적 어려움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입니까? 인간관계의 상처입니까? 혹은 신앙의 위기입니까? 어떤 아말렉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있습니까? 유혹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절망입니까? 분노입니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바위를 치면 물이 나올 것이라고. 불가능해 보이는 그곳에서 하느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비록 우리 팔이 지칠지라도 하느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오늘 탈출기 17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도 광야를 걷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주 목말라하고 주님을 의심하며 불평한다는 것을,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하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 목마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절망하는 이들, 건강의 문제로 고통받는 이들, 관계의 상처로 아파하는 이들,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물을 부어주소서. 바위에서 물을 내신 주님, 불가능해 보이는 우리의 상황에서도 길을 열어주시고 소망을 주소서. 주님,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 전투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아말렉 같은 유혹과 두려움, 절망과 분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우리가 모세처럼 손을 들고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함께하시어 승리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팔이 지칠 때 우리를 지탱해줄 아론과 후르 같은 믿음의 동료들을 보내주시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지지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 삶의 중심에 주님의 깃발이 펄럭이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주님께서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소서. 주님은 나의 깃발이라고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전투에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자신의 광야에서 주님을 만나고 자신의 전투에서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간 동안 탈출기 17장의 말씀을 묵상하며 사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이 목마를 때 바위에서 물을 내신 하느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싸워야 할 때 모세의 기도로 승리를 주신 하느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팔이 지칠 때 여러분을 지탱해줄 공동체를 찾으시고 또한 누군가의 팔을 받쳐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